반갑습니다. 한 주 잘 시작하셨습니까? 한 주가 아니고 하루 잘. <laughs> 어, 여러분은 어떤 성향을 가지고 계세요? 요즘 이제 엠비티아이 뭐 이런 것도 하고 개인의 성향들도 많이 검사하는데 주일 저녁에 이제 교회 지체들끼리 이렇게 조금 뭐 식사 후에 모여가지고 있으면서 엠비티아이 이야기도 하고 또 뭐 간이 검사를 뭐 이렇게 해서 동물로 그 사람을 표현하는 게 나오는데 어, 저는 이제 그, 그 뭐냐 엠비티아이는 저는 이제 아이엔에프제이거든요. 인프제인데 굉장히 이제 소수. 네, 앞에 이제 E냐 I냐 좀 왔다 갔다 하는데 제가 최근에 검사해보니까 이렇게 I가 나오더라고요. 어쨌든 그렇고 동물로 하는 게 있는데 저는 거기서 고양이가 나왔습니다. 왠지 잘 어울리지 않습니까? <laughs> 각자 굉장히 다양한 스타일들을 가지고 있는 거죠. 아, 실제로 교회 안에 굉장히 다양한 구성원들이 있습니다. 제가 오늘도 어, 제가 너무 좋아하고 또 저를 사랑해주시는 또 선배 목사님, 형님 같은 목사님 제가 어, 부부와 함께 이렇게 사모님과 함께 또 저희 집사람과 함께 이렇게 뵙고 오고 하면서 아, 참 이렇게 여러 사람이 함께 있는 것이 참 좋고 하나님께서 다양하게 우리를 만드셔서 어, 어떤 사람의 연약함들을 메워줄 수 있게 하시는 것들이 너무너무 감사하다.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해요. 성향이 다 다른 사람들이 있지만 그 사람들이 서로 한데 어우러져서 어, 서로의 또 아픈 것들을 보완해주고 서로의 연약한 것들을 또 함께 보듬어가고 서로의 장점들을 더 사랑하고 또 그것들을 축복하며 나아갈 수 있다는 게 너무너무 감사한 거죠. 그러면서 이제 오늘 조금 생각했던 구절은 이거예요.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에 지체가 많으나 한 몸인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. 아멘. 몸은 하나지만 여러 가지 지체가 있고 그 지체들이 또 구성되어 있어서 한 몸을 이루고 그러면서 이제 교회나 또 우리가 한, 가지고 있는 공동체가 이제 이렇다는 것이죠. 물론 이제 이거는 뭐 우리가 속해 있는 교회 공동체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이 세상 가운데 우리가 어우러져서 누군가랑 살게 하시면서 항상 이제 이러한 일들을 있게 하시는 거죠. 어떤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또 그 일이 이루어지고 또 어떤 사람들이 이런 일을 하기 때문에 내가 잘하지 못하는 그 일들이 이루어지는 것들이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얘기 드리고 싶은 건 교회 공동체에서도 우리가 조금 이렇게 어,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 있는 것들을 기뻐하고 그것들을 우리에게 복이라는 것들을 생각했으면 좋겠고요. 여러분이 오늘 하루 사시면서 마주치는 그 누군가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갈 수 있음을 기억하면 어, 주변에 있는 직장 동료들, 이웃들 축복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면 그런 거잖아요. 제가 이제 편의점 가서 뭘 이렇게 구입을 하는데 그곳에 편의점을 차리신 편의점 사장님이 계시고 또 그곳에서 일하는 또 분이 계셔야 제가 그 편의점을 이용할 수 있는 거죠. 아니 훨씬 멀리 가서 뭔가를 사야 되지만 집 앞에 편의점이 있고 또 거기서 일하는 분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유익을 누린다고 생각하면 너무너무 감사한 일이 되는 거죠. 오늘 이렇게 그 선배 목사님 뵙고 그, 그 근처에 이제 또 영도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다녀왔는데, 예, 우리 전사님과 우리 지체들 이렇게 만나고 왔는데, 굉장히 이 사진 올린 이유는 뭐 마음이 좋아요. 뭐 이렇게 나이 차이도 서로 나고 성향도 다르고 생각하는 것도 다르고 전공도 다 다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불러주셨기 때문에 한밤에 모여도 기쁘고 좋고 또 서로가 서로를 보면서 힘을 낼 수 있다는 것이 너무 감사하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좀 기도할 때 그렇게 기도하면 어떨까요? 어, 하나님 오늘 하루 주셔서 감사합니다. 우리를 한 몸으로 부르셨음을 알고 공동체에서 더 서로 사랑하고 그뿐만 아니라 우리 이웃에 있는 주변 사람들, 그들로 인해서 우리가 누리는 많은 혜택, 또 하나님께서 우리로 더불어 살아가게 하셨음을 기억하면서 서로 사랑할 수 있게 해달라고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그렇게 또 오늘 이 기도할 때 좀 함께 나누고 싶은 찬양은 그렇게 많이 유명하진 않은데 어, 제가 즐겨 듣는 우리 김윤진 간사님이 부른 교회라는 곡이거든요. 저도 아직 뭐 다른 데서는 이 곡 잘 들어보지 못했고 아직 음원도 제대로 들어보지 못했는데 가사가 너무 좋아서 어, 이 찬양 오늘 기도 제목 나누면서 함께 나누고 싶었습니다. 어, 김윤진 간사님이 부른 교회라는 찬양 들으면서 같이 기도하면 좋겠습니다. 우리 같이 어, 기도하겠습니다.
우리 손에 가진 것이 하나 없을 때 세상에 혼자라고 생각되지만 하지만 괜찮아요. 우리에겐 예수님과 늘 함께하는 교회 있으니 사랑으로 함께하는 사람들을 주시고 한 마음이 되게 하셨죠. 아직도 혼자라고 생각하나요? 우리 교회는 당신만을 기다리는데 보이는 것으로는 채워지지 않아도 상관없어요. 보이지는 않아도 느낄 수 있는 주의 사랑이 우리 교회 안에 있으니.
주님 감사합니다. 또 우리를 다 혼자로 부르지 않으시고 우리로 불러주셔서 함께 더불어 살아가고 또 공동체를 이루며 주님을 섬기며 살 수 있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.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나와 다른 교회 공동체를 더 사랑하게 하시고 그들을 품으며 또 그들을 이해하며 하나님 주신 사랑으로 뜨겁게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또 우리가 만나는 이웃들, 직장 동료들, 하나님께서 만드신 사람들이고 하나님의 형상이 그 안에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며 그들의 장점과 그들의 고마움들을 감사함으로 오늘 하루 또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감사합니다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예, 어, 오늘까지 또 많이 덥다고 하니까 건강관리 잘 하시고 뭐 또 태풍이 또 올 수 있다고 하니까 준비할 수 있는 것들 좀 미리 잘 준비하시면 좋겠습니다. 예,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.